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버블의 원인은 한국 여자들 때문이다. 이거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2023년도 11월 18일 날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아마 이 글이 3년 이전에 설거지론 터지기 이전에 작성된 글인데 30대 남자가 비혼인 이유라는 제목이었고 경제적 요인을 중심으로 해서 남자들이 생존 본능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는다. 그런 거를 설명한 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원래 원글을 쓰신 분이 등장하셨어요. 등장하셔가지고 누추한 곳임에도 불구하고 또 정성스러운 장문의 글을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당시 저 글을 썼던 이유는 그 당시 분위기가 남녀가 결혼하는 나이가 계속 뒤로 밀리고 있었고 동시에 연애 비율과 결혼 비율이 감소하면서 저출산 현상이 심화되며 조금씩 조금씩 이러한 문제가 개인적 차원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차원의 문제로 공론화되어가는 그때쯤이었습니다. 당시 분위기는 그랬습니다. 특히 연애 유튜버들. 여기서 연애 유튜버들이라 함은 주로 여자들이 듣기 좋아하는 얘기들을 해주거든요. 따라서 그 유튜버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남자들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그 돈으로 연애 말고도 할 게 많아서 대시를 안 하는 거다. 이거는 정말 잘못 분석한 거죠. 남자는 생존 능력 이것을 갖추면 그 다음에 이제 종족 번식에 대한 욕구가 생기는 건 자연의 섭리예요. 아마 여자들 듣기 좋은 소리 한 것 같아요. 전 이게 너무나도 현실을 모르고 드라마와 같은 환상 속에서 망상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30대가 된다고 뭔가 인생이 드라마틱하게 바뀌지 않습니다. 29살 12월에 한 달 지나면 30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성향 연애 유튜버들이 하는, 다시 말해 여자들이 생각하는 30대의 여유가 있는 남자들은 주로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드라마와 현실을 구분 못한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어쨌든 이 말은 결국 여자보다 남자가 금전적으로 더 여유가 있으니까 남자들이 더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연애 비용, 결혼 비용, 집값 등등 이런 비용의 문제를 교묘하게 남성들 책임으로 떠넘기려 하는 것 같아 너무 싫었습니다. 이어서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부분이 사실 제가 볼 때 주제라고 보이는데요. 한국 사회의 소비 권력은 남자가 아닌 여자가 쥐고 있고, 따라서 여자의 눈높이에 맞게 부동산 가격, 사교육비를 비롯한 그 모든 가격이 형성된 겁니다. 기업들도 실제로 그렇게 마케팅을 합니다. 부동산, 남자들이 결혼할 때 여자 눈높이에 맞추어서 사고요. 애들 학원, 엄마들끼리 자식 배틀 시킨다고 엄마들 욕심 때문에 시키는 겁니다. 그런 자랑 배틀 무한 경쟁 속에서 부동산도 학원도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간 겁니다.
여자들 마인드의 문제라는 거죠. 실제 통계도 보면 우리나라 사교육비가 1위예요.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도 PIR을 보면 예전에 2012년도, 13년도만 하더라도 10밖에 안 되었어요. 그러다가 2022년도에는 32.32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작년 9월 같은 경우는 PIR 한 26 정도 수준까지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우리나라가 PIR로 보면 주요 선진국들 중에서 이런 국가 없어요. 엄청나게 높아요. 이 원인이 뭐다? 이분 주장은 바로 여자들이라는 거죠. 여자들. 그리고 결국 이 살인적인 물가는 매몰 비용의 형태로 모든 가계로 부메랑이 되어 되돌아오게 되지요. 대부분의 가정들은 그들이 만든 이러한 자랑 배틀 무한 경쟁 속에서 그 허들을 맞추기 위해 갈려나가다가 그 가정의 부모들 노후 자금까지 싸그리 다 꼬라박는 구조가 됩니다. 매몰 비용에 깔려 다 같이 죽는 구조인 겁니다. 이게 과연 누구를 위한 교육이고 누구를 위한 경쟁인가요? 여자들 본인들 <laughs> 기분 좋으려고 하는 경쟁이죠. 이게 정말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구조에 대해 여자들은 가격에 대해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죠. 남자한테 다 떠넘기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물가란 그 사회 여성들의 집단 심리와 탐욕에 대해 그 사회가 합리적으로 교육하지 못하면 이거는 부모님들 저는 잘못이 크다고 봅니다. 가정교육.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거고 그 나라가 실제로 생산하는 GDP를 훨씬 상회하는 수준에서 결정되며 그 나라는 부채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아시죠? 명품 소비 1등. 그리고 일본, 옆나라 일본 보세요. 물가가 되게 안정적이죠. 즉 이분 말씀대로 하면 그 사회 여성들의 집단 심리와 탐욕, 일본은 지금 정상화가 됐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지금 물가가 안정되어 있잖아요. 여자들이 허영심이 없으니까, 가소비를 안 하니까, 부동산도 그렇게 욕심이 많이 없으니까. 이어서 현재의 한국의 막대한 가계부채는 그 현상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가가 이렇게 되면 대부분은 노동력으로 먹고 사는 평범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인생은 뭐가 되겠습니까? 저는 여성분들이 메타인지만 제대로 되어 있었어도 이 사단은 안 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합계 출산율 말도 안 되는 전쟁 나는 나라보다 심해요. 여성들 대부분은 상술했듯이 드라마에 나오는 주인공이 자기 인생일 거라고 생각했으며 따라서 주변의 80% 이상의 절대 다수의 사람들을 200충, 300충이라고 조롱을 했지요. 뭐 군인도 조롱하는데 뭐 200충, 300충 욕하는 거야 뭐. 아니 자국 군인을 욕하는 조롱하는 나라가 있습니까? 대단해요. <clears throat> 이어서 본인은 그 8, 90%의 남자들과 결혼할 일이 없을 거라고.
인생을 살면서 그런 사람들과 엮일 일이 없이 드라마에서처럼 회장아들 아니면 적어도 돈 잘 버는 의사나 변호사 등 전문직을 비롯한 고소득자들과 결혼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과 오만이 있었겠지요. 그리고 그러한 근거 없는 확신이 여성들을 그렇게 만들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확인하고 가죠. 우리나라에서 8대 전문직, 문과에서 전문직 있죠. 그리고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약사, 수의사 여기 종사하는 사람들, 그리고 대한민국 남자를 기준으로 하면 여기 여자들 빼고 남자만 기준으로 했을 때 1%가 안 돼요. 0.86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여자들이 여기서 끝나나요? 키, 외모, 성격, 시댁 노후 등등 따지죠. 그러니까 태반이 지금 결혼을 못하고 있는 거지. 쥐뿔도 없으면서. 이어서 마치 초등학교 때는 누구나 TV에 나오는 운동선수나 대통령, 기업 CEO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세상을 쉽게 보는 것처럼요. 그러나 우리가 이 TV에서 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체 인구 대비 극소수입니다. 살면서 TV 스크린 아니면 같은 공간에서 한번 마주치기도 힘든 게 사실입니다. 즉, 대부분의 여성들은 결혼을 한다고 하면 아마도 그들이 조롱했던 저 90%에 들어가는 남자들하고 결혼할 확률이 거의 확정적입니다. 아마도 여성분들이 제대로 메타인지가 되었더라면 본인들 대부분이 평범한 월급 생활을 하는 남자들과 결혼을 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인식했을 것이고, 그러면 남자들을 가리켜 200, 300밖에 못 본다고 200충, 300충 조롱할 게 아니라 동료 시민으로 생각했겠죠. 그렇게 되었더라면 남편이 돈을 못 벌어온다고 타박할 게 아니라 이 나라의 물가 소득의 구조에 심각한 문제가 있으며 이것을 사회적으로 공론화시켜 남녀가 아니라 이 나라의 시스템과 인프라의 문제 제기를 하는 방향으로 갔었어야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남들이 하는 거, 유행 같은 거 하나도 안 따라하고 아무리 허영 없이 지출을 줄여도 지금 물가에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가 솔직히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이런 질문을 해볼게요. 아주 지극히 평범한 악의 없는 그 나라의 시민이 하루에 9시간 주 5일 정직하게 노동을 하고 살아간다고 합시다. 그러면 최소한 다른 거 다 제껴두고 본인 인생에 대해 그 목숨 부지는 할 수 있어야 하지 않나요? 열심히 하면 1인분은 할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게 정상적인 나라가 아닙니까? 우리나라 물가가 지금 너무 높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사회는 이 기본적인 게 안 됩니다. 노인 빈곤율이 50%예요. 친구와 나 둘 중 하나는 노인이 되었을 때 폐지를 주로 다녀야 한다는 말입니다. 지금 2030들이 노인이 될 때는 더할 겁니다. 최소 70%는 갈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나라인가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글입니다.
지금 원인이 이거예요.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 버블의 원인은 한국 여자들의 허영심, 비교질 문화. 이거예요. 이거. 물질주의에 빠져있고. 그리고 한국의 구조를 이야기하려고 하면 아까 글쓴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비업지업 인플레이션 요 두 개 합친 말이 있거든요. 이제 full naming은 제가 말하지 못함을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아셔야 돼요. 여자들로 인한 인플레이션이란 거죠. 그런데 지금 아시겠지만은 남녀들이 지금 연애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저출산이 심화되죠. 그렇게 되면서 부동산이 지금 매수세가 많이 없어요. 매수세가 약해졌죠. 그리고 내수 경기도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일본이 과거에 잃어버린 20년, 30년도 같은 맥락이라고 저는 봐요. 버블도 꼈지만 일남들이 일녀들을 거부하면서 연애 급감, 혼인 급감, 저출산 그렇게 되면서 부동산도 무너지고 내수도 무너진 거죠. 그래서 요거 관련된 글이 무출산 갤러리에 과거에 10월 달에 글이 있더라고요. 남자들이 한여혼을 안 한 결과 최근에 게임업계에서 분위기가 확실히 남자들 쪽을 선택을 하죠. 일단 그거를 이제 올리신 거고 이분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에는 대다수 남자들이 한여혼을 했고 남자는 일만 하고 한여는 사치를 하는 기형적인 경제 구조가 생겼으며 이거를 비업지업플레이션이라고 한다. 그러나 설거지론의 등장으로 대다수 젊은 남자들이 한여혼을 멈추었고 비업지업플레이션이 깨졌다. 남자들이 생산을 함과 동시에 소비를 하는 경제의 주체가 된 거다. 이제 남자들이 이제 주머니가 두둑해진 거죠. 돈이 남는 거예요, 돈이. 한여혼의 대가가 5억이라고 하면 반대로 한여혼을 안 하는 순간 5억의 여유 자금이 생긴다. 한여혼을 하는 대신에 취미에 돈을 쓰니 여유가 있고 게임에도 많은 돈을 쓸 수 있게 된다. 실제로 게임의 절대적인 소비층은 남자다. 한여들은 종종 자신들이 하는 게임의 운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웅맹웅 하지만 씨알도 안 먹일 때가 많다. 현지는 주로 남자들이 하는데 게임 기업이 영향력 없는 한여들의 말을 들어줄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최근에 넥슨 사태 보면 딱 그걸 알 수 있죠. 한여혼의 중단은 비업지업플레이션의 중단을 의미하고 비업지업플레이션의 중단은 소비의 주체가 곧 남자가 됨을 의미한다. 한마디로 경제적 실권을 남자가 가지게 됨을 의미한다. 기업이 실권을 가진 주주의 말을 무시할 수 없듯이 기업은 주 소비층이 된 실권을 가진 남성의 말을 무시할 수 없게 된다. 이는 곧 정상화로 이어지는 길이다. 한여혼의 중단은 많은 것을 정상화한다라고 하셨어요. 일단 저는 과거에 일본이 걸었던 것처럼 부동산하고 내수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일단 연애, 그리고 결혼, 출산, 이게 당분간은 반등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동산 공화국인데 최근에 보면 약간 스탠스 변화는 보여요. 우리나라 자산들 대부분 다 보면 부동산 비중이 크죠. 그리고 기득권들도 부동산 비중이 커요. 그런데 부동산이 최근에 힘이 약해지니까 그동안에는 남자 이야기 철저하게 무시했잖아요. 최근에는 조금 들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연애는 여자가 결정하지만 결혼은 남자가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기득권들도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남자들 목소리, 즉 경제력과 결혼의 결정권을 가진 남자들의 목소리를 좀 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여성징병제 이야기라든가 아니면 저번에 그 타종 행사 때 외국 여자들이 이제 타종을 했잖아요. 그 외에도 몇 가지 더 있는데 이게 괜한 흐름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대한민국도 조금씩 주도권이 여자에서 남자로 약간씩 바뀌어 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결론적으로는 그거예요. 한국의 버블을 부동산, 물가, 사교육비 등등은 원인은 바로 대한민국 여자들의 허영심, 비교질, 여기에 원인이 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